빼앗긴 인재 둘이 합쳐 아이큐만 삼백 카이스트 출신의 천재 듀오 페퍼톤스의 이장원, 신재평 씨입니다. 그 이과생들이 좀 체크셔츠를 많이 입는다는 거 좀 공감이 좀 되세요?
근데 오화열이 딱 맞고 이렇게.
<laughs>
네모칸이 몇 개 있는지 알면 이 사람 덩치도 바로 알 수 있잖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페퍼톤스는 어떻게 먹고 살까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뭐든지 다 열심히 할 준비 돼 있으니까 불러만 주십시오.
실용 영어라는 장르를 개척한 데 이어 선풀운동이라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한 민병철 교수님이십니다.
Good afternoon. Hi.
So nice to meet you.
Same here. Thank you very much.
Yeah. You look so young your age.
for your, You have a beautiful English accent. Thank you.
네, 요즘에 이제 선풀운동 이 전도사가 되셨다고 그래요.
용기와 희망을 주는 좋은 글을 달자. 일주일 만에 오천칠백 개가 달렸어요. 와. 아, 좋은 글은 생명을 살릴 수 있다.
살릴 수도 있다. 마음의 골든타임을 지켜내는 예일대 정신과 나종호 교수님이십니다. 원래 심리학을 전공하다가 뒤늦게 의사가.
자자 생각이라는 게 결국 밀물 썰물처럼 이렇게 들어왔다가 다시 나갔다가 이렇게 하거든요. 자기한테 처방을 하는 거죠. 사실 도움을 마지막 청해 보신 게 언제세요?
누군가 한테요?
네, 네. 네.
우울증 자가진단 문항입니다. 이거 솔직하게 방송이라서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 이 주간의 감정을 그냥.
네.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 줄 아니?
이하늬다! 이하늬다!
국악계 인재에서 연기 엠씨까지 섭렵 이하늬 씨, 하늬 씨 가족이 일단 국악 패밀리예요.
넘사벽인 두 벽이 집에 있었기 때문에 서른다섯, 여섯 살 때까지 악몽을 아주 어릴 때부터 나가는 걸 그렇게 좋아해가지고 현상금도 많이 붙었었어요. <laughs> 막 춤추고 이런 걸 좋아하는 에너지인데.
와이지에서 일 년 반 동안 투애니원 연습생으로 있었어요?
낮에는 이제 대학원생으로 새벽이 되면 이제 밤에 피는 꽃처럼 이제.
소문에 의하면 새벽까지 춤을 추시다가 출산했다고.
애기 내려오면 남편한테 찍었어? 와, 내가 고구마를 낳았구나 이런 느낌으로. 아이를 낳자마자 이거보다 완성도 있는 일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엄마하고 그냥 화해가 되는 게 되게 있더라고요. 그런, 그런 거였구나.